안녕하세요. 주식메이저리그입니다. 오늘은 조비 에비에이션의 호재 소식입니다. 중동의 혁신적인 도시 아랍에미리트의 라스 알 카이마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어택시 서비스가 공식적으로 출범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과 스카이포츠 인프라스트럭처의 파트너십을 중심으로 이 흥미로운 프로젝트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유에이이는 오랫동안 석유 산업으로 성장했지만 이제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혁신과 관광산업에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라스 알카이마는 유에이이의 숨겨진 보석 같은 도시로 빼어난 자연경관과 풍부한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관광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라스 알카이마 교통국은 도시 및 관광 생태계의 첨단 교통 솔루션을 통합하여 미래 모빌리티를 구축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에어택시 서비스 도입은 교통국의 이천삼십 종합 모빌리티 계획의 핵심적인 부분이며 혁신, 지속 가능성, 그리고 교통수단 통합이라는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도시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